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좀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고 왔습니다. 제가 데이터를 분석하다가 정말 기묘한 어떤 통계적 미스터리를 하나 발견했거든요. 이게 상식적으로는 도저히 설명이 안 되는 그런 현상입니다. 과연 데이터가 우리에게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은 걸까요? 저와 함께 그 과정을 한번 따라가 보시죠.
자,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입니다. 먼저 이 모든 이야기의 시작점인 통계적 수수께끼부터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제가 이 현상을 분석하기 위해 기대값을 어떻게 계산했는지 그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엔 실제 결과랑 얼마나 충격적으로 다른지 보고 또 흔히들 말하는 가설이 과연 맞는지도 따져볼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종합한 제 결론까지 차근차근 한번 가보시죠.
모든 분석은 사실 하나의 질문에서 시작되잖아요. 제 눈을 딱 사로잡았던 게 바로 이겁니다. 분명 같은 선거에 참여한 유권자들인데 투표 방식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네, 바로 이 질문이 제 분석의 출발점이었어요. 아니, 같은 동네 사람들이 같은 날 치러진 선거에 투표했는데 어떻게 사전투표랑 당일 투표 결과가 이렇게까지 다를 수 있을까요? 정말 이상하지 않나요?
자, 이 그래프 한번 보시죠. 핵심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종로구의 한 민주당 후보 득표율인데요. 사전투표에서는 와, 65.56%를 얻었어요. 그런데 당일 투표에서는 49.95%밖에 못 얻었습니다. 이 둘 사이의 격차가 무려 15.6%포인트나 됩니다. 어마어마한 차이죠.
그럼 이 15.6%포인트라는 차이가 과연 그냥 우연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일까요? 통계적으로는요? 저도 그게 너무 궁금해서 데이터들을 가지고 원래대로라면 사전투표에서 몇 퍼센트가 나오는 게 정상이었을지 직접 한번 계산을 해봤습니다.
제가 쓴 방법은 뭐랄까 일종의 레시피 같은 건데요. 세 가지 재료를 썼습니다. 첫 번째, 종로구의 연령대별로 몇 명이 사는지 그 인구 데이터를 기본으로 깔고요. 두 번째, 여기에 연령대별로 사전투표를 얼마나 했는지 그 투표율 데이터를 더합니다. 그럼 이제 가상의 사전투표자 그룹이 만들어지겠죠. 마지막으로 이 그룹에다가 각 연령대별 이 후보를 얼마나 지지했는지 그 여론조사 데이터를 딱 적용해서 최종 기대치를 뽑아내는 겁니다. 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제 계산에 들어간 핵심 재료가 바로 이 세 가지입니다. 종로구의 연령별 인구, 그리고 서울시의 연령별 사전투표율, 마지막으로 연령별 후보 지지율, 이 세 가지 데이터를 조합한 거죠.
자, 그래서 이 모든 데이터를 제 모델에 넣고 돌려봤습니다. 그랬더니 통계적으로 기대할 수 있는 사전투표 득표율이 딱 나왔어요. 바로 46.15%입니다. 여러분, 이 숫자 46.15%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제가 계산한 이 46.15%라는 기대치, 과연 실제 결과와는 얼마나 차이가 났을까요? 결과는 보시는 것과 같습니다. 제가 예측한 건 46.15%인데 실제 결과는 65.56%였어요. 이 사이에 무려 19.42%포인트라는 정말 어마어마한 갭이 있었던 겁니다. 이건 그냥 오차라고 말하기엔 너무나도 큰 차이죠.
저는 이 차이가 통계적으로 대체 얼마나 말이 안 되는 일인지 그걸 숫자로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Z값이라는 걸 계산해 봤습니다. 그랬더니 결과가 와, 89.03이 나왔습니다. 이건 뭐 그냥 큰 숫자가 아니라 거의 천문학적인 수치예요.
89.03, 이 숫자가 대체 무슨 뜻일까요? 이 Z값이라는 건요, 쉽게 말해서 이 결과가 얼마나 깜짝 놀랄 만한 일인지를 보여주는 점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보통 통계에서는 3만 넘어가도 거의 로또 맞을 확률, 그러니까 사실상 일어나기 불가능한 일로 보거든요. 그런데 89.03이라뇨? 이건 통계학적으로 보면 그냥 일어날 수 없는 일이 일어났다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자, 이쯤 되면 이런 이야기들 많이 하시죠. 아, 그거 젊은 사람들이 사전투표를 많이 해서 그런 거 아니야? 네, 저도 그 생각이 제일 먼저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가설이 정말 맞는지 한번 데이터를 가지고 따져봤습니다.
보통 젊은 층이 사전투표를 주도한다고 생각하기 쉬운데 실제 데이터를 한번 볼까요? 이 차트를 보시면 50대랑 60대 이상 유권자를 합치면 전체 52.7%나 됩니다. 절반이 훌쩍 넘죠. 오히려 고연령층이 사전투표에 더 많이 참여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젊은 층 때문이라는 설명은 데이터만 놓고 보면 설득력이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극단적인 가정을 해봤어요. 좋아. 그럼 50대 이상은 아예 한 명도 사전투표 안 했다고 쳐보자. 전부 젊은 층만 했다고 해보자. 이렇게요. 만약 젊은 층 투표가 진짜 원인이었다면 이렇게 계산한 기대 득표율은 실제 결과보다 당연히 더 높게 나와야겠죠. 그런데 놀랍게도 이렇게 계산한 값도 63.7%였어요. 여전히 실제 결과인 65.56%보다 낮았습니다. 이걸로는 설명이 안 된다는 거죠. 이게 얼마나 이상한 일인지 감이 잘 안 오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바로 직전 선거, 그러니까 4년 전 선거 결과랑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자, 이게 4년 전 20대 총선 결과입니다. 한번 보세요. 사전투표 득표율 52.21%, 당일 투표 52.24%, 전체 득표율은 52.23%. 어떻습니까? 거의 똑같죠? 소수점 둘째 자리에서나 조금 차이가 날까 말까. Z값도 보세요. 마이너스 0.05, 플러스 0.03. 이건 그냥 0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네, 이게 바로 정상적인 아주 안정적인 선거 데이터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불과 4년 뒤에 치러진 21대 총선에서는 이 모든 게 그냥 산산조각이 나버립니다. 사전투표랑 당일투표 득표율이 15% 넘게 차이가 나고 아까 0에 가까웠던 Z값은 갑자기 플러스 28, 플러스 49 이런 말도 안 되는 숫자로 폭등해버린 거죠. 4년 만에 완전히 다른 데이터가 되어버린 겁니다.
그리고 더 이상한 건 뭔지 아세요? 21대 사전투표자 수가 20대보다 2배 이상 많았다는 겁니다. 통계학에 대수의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표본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결과는 더 안정적으로 예측 가능한 값에 가까워져야 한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는 정반대 현상이 일어난 겁니다. 사람이 더 많이 참여했는데 결과는 오히려 더 불안정해지고 기이해졌어요. 이건 통계학의 기본 원칙을 완전히 거스른 현상입니다.
자, 그럼 이 모든 증거들을 다 모아놓고 봤을 때 저는 어떤 결론을 내릴 수 있었을까요?
제 최종 결론은 이렇습니다. 수만 명 단위의 투표에서 이 정도의 차이가 나는 건 자연적으로는 일어날 수 없다는 겁니다. 이건 그냥 젊은 층이 투표를 많이 해서 같은 단순한 이유로 설명할 수 있는 범주를 아득히 넘어섰어요. Z값 49.33. 만약 이게 자연스럽게 가능하다고 말한다면 그건 그냥 통계학이라는 학문 자체를 부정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결국 이 모든 데이터는 우리에게 아주 근본적인 질문 하나를 던지고 있습니다. 데이터가 이건 통계적으로 불가능해 라고 소리치고 있을 때 우리는 과연 어떤 질문을 던져야 할까요? 오늘 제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여러분 각자의 몫으로 남겨두겠습니다. 감사합니다.